네, 반갑습니다. 에밀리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은 I like예요. 그쵸? 근데 이런 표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좋아하는데 더 좋아하는 거죠. 사랑한다는 뉘앙스잖아요. 그쵸? 근데 내가 만족하고 뭐 어떤 내 선호가 된다는 뜻으로 like를 사용했는데, 예, 저 사랑한다는 뉘앙스도 여기서는 좀 그 선호하는 게 더 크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더 좋아해, 뭐 정말 좋아해 라는 표현으로 I like it 해볼게요. I like it. 그쵸? 여기서 똑같은 표현이니까 쭉쭉쭉 나가볼게요. 나 정말 좋아해. I like, I love it. 다시 I love it. 그쵸? 언제? 네가 그것을 했을 때. When you do that. 다시 when you do that. 네가 그걸 했었을 때, 어, 나는 정말 좋더라. I love it when you do that. 다시 I love it when you do that. 그렇죠? 예, love와 like의 차이점을 조금 마음으로 예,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그렇죠? 계속 해볼게요. 어, bake라는 표현은요, 우리 베이커리 아시죠? 베이커리는 빵 굽는 그런, 아, 빵 굽는 그 가게를 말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bake는 빵을 굽다라는 뜻이에요. 아, 네가 빵을 구울 때가 난 너무 좋더라. 그 냄새도 너무 좋고 네가 빵 굽는 그 모습도 너무 좋아. 사랑스러워. 이런 뉘앙스 해볼게요. I love it when you bake. 다시 I love it when you bake. 네가 bake 할 때가 참 정말 좋아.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어, 네가 말할 때가 정말 좋아. I love it when you speak. 다시 I love it when you speak. 그죠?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In French. 그죠? French라는 거는 이제 프랑스어죠. 프랑스어로 말하는 거, 예, 그럴 때가 난 정말 좋더라 라고 해볼게요. I love it when you speak in French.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you speak in France. 그렇죠? 자, 영어로 말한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In English 라고 하시면 되세요. 자, 영어로 네가 영어로 말하는 거 정말 멋있더라. 어, 그 정말 좋아 보이더라. 해볼게요. I love it when you speak in English. 그렇죠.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you speak in English. 그렇죠. 네가 Korean으로 Korean 예, Korean으로 말하는 게 참 멋있어. 너무 좋아 나는. 해볼게요. I love it when you speak in Korea. 그렇죠. 예, 이것도 이것도 덩어리처럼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요러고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좋습니다. 어, 걔가 요리할 때가 진짜 멋있더라. 저도 요리한 남자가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아, 난 걔가 요리할 때가 정말 좋아. 해볼게요. I love it when he cooks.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he When he cooks 할 때 이 S도 다시 눈여겨보면서 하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love it when he cooks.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he cooks. 그렇죠. 좋아요. S 기억해 두세요. 아, 나는 내가 일할 때가 좋아. 나는 내가 일할 때가 내가 너무 멋있어 보여서 좋아. 그런 뉘앙스, 그쵸? 해볼게요. I love it when I work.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I work. 그렇죠. 아, 나, 저도 그렇거든요. 저는 일할 때가 너무 좋아요. 네. 저는 영어로 말할 때도 좋고, 영어 가지고 영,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지금 하고 있는 일 만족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저랑 같이 말해볼게요. I love it when I work. 다시 I love it when I work. 그렇죠. 너무 멋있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나는 너가 나와 함께 있을 때가 좋더라. 정말 사랑스럽게 말해볼까요? I love it when I'm with you. 난 네, 너와 함께 있을 때가 정말 좋아. 다시 한번 I love it when I'm with you. 그렇죠. 좋아요. 예, 이런 표현들을 갖고 계시다가 애인한테 한번 딱 이렇게 써보면 너무 좋죠. <laughs> 그렇죠? 자, 이제까지는 뭔가가 좋다, 내 취향이다, 나는 그렇게 하는 걸 마음에 든다 라는 표현을 I love it, I like it 하고 when을 붙이는 형태였잖아요. 오늘은요, 이번 시간은 이거 hate, hate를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아, 좋아하는 것은 like예요. 그렇죠? 안 좋아하는 건 I don't like죠. 보면 hate, hate라는 표현은요, 싫어한다라는 표현이에요. 정말 싫어할 때 있잖아요. 막 짜증날 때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사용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그리고 싫어하고, 예, 그걸 나눠서 사용할 줄 아셔야 돼요. 오케이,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아, 나는 이게 싫어. 나 이거, 나 이런 거 할 때가 싫어. 그럴 때 I hate it when. 다시 I hate it when. 그렇죠. 아, 내가 그가, 그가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정말 싫더라. 해볼게요. I hate it when he does that. 다시 한번 I hate it when he does that. 그렇죠? 누군가가 했던 그 상황, 그 상황이 나를 짜증스럽게 만들잖아요. 나 걔가 그렇게 행동할 때 정말 짜증나. <laughs> 짜증나. 해볼게요. I hate it when he does that. 그렇죠? 예, he이기 때문에 does s 붙였던 거 그거 기억하시면서 다 눈여겨보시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hate it when he does that. 그렇죠? 좀 싫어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렇죠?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잖아요. 아, 나 걔가 그렇게 하는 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싫어. 이런 뉘앙스, 뉘앙스를 받아들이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hate it when he does that. 그렇죠. 좋아요. 자, 어, 우리 어떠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떠세요? 저 제 얘기예요. 저는 아침에 일어날 때가 정말 싫어요. <laughs> 정말 짜증나요. 해볼까요? I hate it when I wake up. 그렇죠? Wake up 이라는 표현은요, 아, 정신이 번쩍 뜨는 거예요. 자다가 정신이 번쩍 뜨는 거예요. 우리 잠자리에서 그냥 일어나는 행위를 하는 것은 get up이죠. 예, 그런데 정신이 번쩍 뜨는 것은 wake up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 우리 이제 클래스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 근데 어떤 사람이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hey, hey, hey. 선생님이 이렇게 해야죠. Hey, hey, hey. Wake up, wake up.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런 뜻이거든요. 예, 그거랑 좀 비슷한 말이죠. 잠에서 일어나서 정신을 차리는 것이 wake up, 그죠? 근데 자리에서 일어나는 행동을 하는 것은 get up, 그렇죠? 생각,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일어났을 때 하면 When I wake up. 다시 when I wake up. 근데 그냥 자리에서 이렇게 일어나는 행동을 할 때 해볼까요? When I get up. 다시 when I get up. 그렇죠. 그 뉘앙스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좋아요. 계속 해볼게요. 아, 내가 내가 일어났을 때가 내가 싫어. 한 번 더 해볼게요. I hate it when I wake up. 다시 I hate it when I wake up. 그렇죠. 좋아요. 자, 어, 그 일이 일어나다. happen이라는 표현이 일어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happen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일어나다, 어떤 일이 발생하다라는 뜻이에요. 아, 그 일이 발생될 때 난 정말 짜증나더라. 그 일이 발생됐을 때 난 정말 짜증나. 해볼게요. I hate it when that happens. 요것도 하나이기 때문에 s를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S 붙이는 형태 좀 눈여겨보시면서 다시 한번 I hate it when that happens. 그렇죠? 그런 일이 일어날 때가 정말 짜증나. 좋아요. 자, 사람들이요, make, 만드는데 나를 만든대요. 해볼게요. People make me. 다시 people make me. 사람들이 나를 만드는데요. 기분이 나쁘게 feel bad. 기분 나쁘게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When people make me feel bad. 다시 when people make me feel bad. 그렇죠? Bad. 그러면 좋게가 뭐죠? 좋게? good이죠. good을 해볼게요. 나를 기분 좋게 만들 때 when people make me feel good. 그렇죠. 우리 terrible 기억나신가요? 예, 끔찍한이라는 표현 해볼게요. 아, 나 사람들이 나를 끔찍하게 기분 만들 때 해볼게요. When people make me feel terrible. 그렇죠. 예, 하나씩 하나씩 만드시면 돼요. 여기 special, special 넣어볼까요? special, 특별하게, 특별한 느낌을 갖도록 만들 때 해볼게요. When people make me feel special. 그죠? New 해볼, 해볼까요? New. 예, 우린 new는요, new는 새로운 거예요. 그쵸? 그럼 내가 여기에서 이 우리 사람들 그룹에서 새롭다는 거는 내가 좀 적응이 안 된 거잖아요. 그쵸? 나를 적응 안 되게 느끼게 하는, 그렇게 만드는 사람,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 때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When people make me feel new. 그쵸? 요것도 많이 나오죠. 좀 소외되고 외롭게 느끼는 그런 표현. 다시 When people make me feel new. 그렇죠. 좋아요. 아, 그때가 싫어 라고 문장을 좀 길게 만들어 볼게요. I hate it when people make me feel bad. 그죠? New, terrible, special. 예, 뒤에 쭉쭉쭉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시면 되세요. 좋아요. 자, 아, 비가 내릴 때가 나는 싫어. 여기선 비가 내릴 때가 좋았잖아요. 예, 난 비가 내릴 때가 싫어. 어떻게 하면 될까? I hate it when it rains. S 붙이는 거 눈여겨보세요. 다시 한번 I hate it when it rains. 근데 언제 내리는 거예요? On the weekend. 주말에, 주말에 내리면은 우리 짜증나잖아요. 놀러 가야 되는데. <laughs> 그죠?
예, 해볼게요. I hate it when it rains on the weekend. 그렇죠? 정말 짜증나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비 오는, 예, 주말에 비 오는 거. 이제 그런 분들은 I hate it 하고 같이 말해볼게요. 시작. I hate it when it rains on the weekend. 그렇죠? 우리 on the weekend에요. 어, 비 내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 계시죠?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분은 I like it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I like it when it rains on the weekend. 다시 한번. I like it when it rains on the weekend. 그렇죠. 예, 내가 원하는 거, 내 취향이에요. 그렇죠? 내 취향이기 때문에 내 취향대로 말씀하셔야 돼요. 무조건 요거 따라가지 마시고 내 취향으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좋아요. 자, 이렇게 우리 기억나시죠? I'm being so rude 하면은 나, 내가 지금 어떻게 rude하게, rude가 좀 예의가 없는 거였잖아요. 예의 없게 굴고 있다라는 뉘앙스였어요. 기억나시죠? 그럼 네가 너무 rude하게 굴고 있잖아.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You're being so rude. 다시 You're being so rude. 네가 너무 예의 없게 굴 때 난 정말 싫어. 그죠? 나 정말 짜증나. 해볼게요. I hate it when you're being so rude. 다시 한번 I hate it when you're being so rude. 그렇죠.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거 여기다 또 넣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문장이 딱 정해져 있는 문장은 아니죠. 예, 물론 여기에 덩어리들이 덩어리들을 딱 정해져 있어서 간편하게 쓸 수 있잖아요. 내가 내 취향에 맞춰서 내 상황에 맞춰서 계속 말해보시고 또 사용해보시고 하셔야 되세요. 예, 일곱 번, 예, 일곱 번 너무 뭐 짧으면 짧고 또 길면 긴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번 시도는 해보자고요. 시도. 일곱 번씩 써보는 거. 음, 그냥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요. 내가 입으로 내뱉어야 되는 거예요. 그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해보셔야 돼요. 좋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그러면 복습 강의에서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어요.